안녕하세요. 삼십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김교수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간단하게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현재 백억 원 규모의 주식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돈은 이미 벌 만큼 벌었고 현재는 조기 은퇴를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관련 영상 촬영하는 건 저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위함이고요. 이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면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자 현재는 주식 유튜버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중공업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요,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입니다. 자, 칠월 무료 추천주는 에스티큐브였고요. 매수가는 육천팔백 원 이하로 드렸고 현재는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중입니다. 저도 현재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중에 있고요. 자, 보이시죠? 자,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팔월 달에 바로 급등이 나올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팔월에 급등이 나올 이 종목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자, 이 종목도 에스티큐브 종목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 매집주. 자, 이 세력들이요, 그냥 그저 그런 마이너 세력이 아니고요, 메이저 세력이 붙은 종목이에요. 메이저 세력. 이 메이저 세력들이요, 최근에 매집을 끝 마쳤고요, 팔월 중에는 무조건 급등이 나올 종목입니다. 자, 팔월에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숫자 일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팔월 달에 최소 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무료니까요. 칠월 달에 에스티큐브 종목 놓치신 분들 팔월 달에 급등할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겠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현대중공업 종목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가가 급등이 나오려면 차트 수급 재료 이, 삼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져야죠. 자, 먼저 현대중공업 종목의 차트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대중공업 차트는 어렵게 보실 필요가 없으시고요. 자, 간단하게 이렇게 라인을 딱 두 줄만 그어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요거 무슨 패턴이죠? 자, 대칭 삼각수렴 패턴이죠. 그죠? 대칭 삼각수렴. 자, 대칭 지금 삼각수렴 패턴 보여주고 있는데, 자, 보시면 이 삼각수렴 안에서 최근에 주가가 형성이 되다가, 그죠? 자, 어제 이렇게 이 삼각수렴 패턴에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를 해 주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선을 만들어 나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자, 지금 주가가 이 상승 추세 채널 안에서 탄탄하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은 상당히 긍정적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자, 지금 현대중공업 종목이 오르고 있는 이유를 좀 봐야겠죠. 그죠? 자, 이제 첫 번째는 실적을 봐주셔야 돼요. 실적. 자, 지금 여의도 증권가에서 벌써부터 현대중공업 삼 분기, 사 분기 예상 실적치를 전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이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는 전망을 쏟아내고 있어요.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주가라는 것은 결국 실적에 수렴을 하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가게 되면 주가도 덩달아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살펴봐야 될 재료가, 자, 지금 산업 사이클을 봐주셔야 돼요. 자, 뭐든지 이제 사이클이 다 있는데 특히 조선업 같은 경우는 이 사이클 주기가 좀 길다라는 거예요. 보통 십 년에서 십오 년 주기. 그죠? 여기서 이제 상승과 하락 국면이 이제 나타나는데, 자, 지금 이제 하락 국면을 끝내고 이제는 상승 국면 초입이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상승 초입. 그죠? 자, 이렇게 되면 수주량이 어마무시하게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일단 우리나라 이 조선업 만드는 기술은 세계 일 위죠. 그죠? 자, 한동안 이제 중국이 우리 따라한다고 배를 막 만, 짝퉁으로 막 만들어내다가 결국 글로벌 선주들한테 이게 적발이 돼버렸어요. 제대로 만들지 않는 거를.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중국 쪽으로 거의 수주가 가지 않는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 지금 좀 늦더라도 우리나라 쪽으로 이제 수주 쏠림 현상까지 나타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수주 쏠림 현상.
자, 이렇게 되면 당연히 실적 올라갈 수, 갈 수밖에 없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적 올라가면 주가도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차트적인 부분 그리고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자, 현대중공업 종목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이제는 우리가 대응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 대응을 해야 되냐? 어찌됐건 요런 구간에서 대응 못하신 분들, 자, 요 구간에서 자, 엄청난 고통의 시간을 가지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가 요런 고통을 받지 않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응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여러분 대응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해요. 자, 대응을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문의를 정말 많이들 주시는데요. 간단하게 매매 전략만 잘 만들어 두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매매 전략 간단합니다. 딱 두 가지만 만들어 두시면 되세요. 자, 첫 번째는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과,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예요? 주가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매매 전략이겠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매매 전략을 만들어 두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에는 우리가 수익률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겠고요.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률을 극대화시킨 것처럼요. 그리고 주가가 빠질 때에는 우리가 손실을 최소화를 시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리스크 관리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제가 방금 현대중공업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최신화시켜 놨고요. 이 최신화시킨 현대중공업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현대중공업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 무료 신청 방법은요. 자, 상단에 제 연락처 보이시죠? 공일공 팔공육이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숫자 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이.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직접 최신화시킨 현대중공업 종목의 매매 전략 자료를 무료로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